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십 대 중반의 주부예요. 많이 배우지 못한 탓에 글솜씨가 부족하겠지만 꼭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돌아보면 우여곡절이 많은 삶이었어요. 저는 깊은 산골 가난한 초가집에서 태어났어요. 가족이라고는 친할머니와 홀어머니 딱 두 분이었죠. 제 위로 오빠가 하나 있었지만 미처 엄마 젖을 떼기도 전에 세상을 떠났다고 하더군요. 그 시절에는 흔한 일이었죠. 아버지께서는 군인이셨다고 했어요. 저는 아버지의 얼굴도 기억 못해요. 제가 아장아장 걷던 시절 가난한 집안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 자원에서 월남전에 파병됐다가 결국 돌아오지 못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랐을 뿐이니까요. 친할머니께서는 저의 어머니를 무진장 구박하셨어요. 남편 잡아먹을 년, 내 아들 잡아먹은 년! 이라고 하면서요. 남편 잃은 과부의 서름이었죠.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어린 저에게 늘 이렇게 말씀하시곤 하셨어요. 너는 절대 엄마 팔자 닮지 마라. 명 긴 남편 만나서 아들 열대 순풍순풍 낳고 살아야 한다. 그때까지만 해도 엄마와 같은 그 팔자를 제가 물려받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물론 그 당시에는 팔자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도 몰랐지만요. 저는 동네 친구들과 함께 국민학교를 졸업했어요. 하지만 동네 친구들이 중학교 진학을 위해 외지로 떠나는 걸 그저 배웅하는 걸로 만족해야 했어요. 친할머니께서 딸 자식은 살림미천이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고 우기셨으니까요. 요즘 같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겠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어른들의 흔한 사고방식이었죠. 반면에 저희 엄마는 저를 대학까지 보내고 싶어 하셨지만 친할머니의 매서운 시집살이에 무력할 뿐이었죠. 그렇게 저는 책가방 대신 호미를 챙겨 논일과 밭일을 배워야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갑작스레 한 많은 삶을 마감하게 되셨어요. 친할머니께서는 하나 있는 며느리에게 결핵주사 한번 맞춰주지 않은 자신을 원망하며 골병을 앓으셨죠. 그리고 얼마 뒤 엄마를 따라가셨어요. 돌봐줄 사람도 없던 저는 먹고 살 방법을 해결하기 위해 친척 어르신의 소개로 서울에 있는 미신 공장으로 가게 되었어요. 시골에서만 살아온 제 눈에 비친 서울은 신기하고 놀라운 것들 투성이었어요.
하지만 힘든 공장 생활에 저는 금세 지쳐버렸죠. 그럼에도 안 굶고 사는 게 어디냐 생각하며 열심히 버텼어요. 그러는 사이 강산이 몇 번 바뀌었고 저는 저를 좋게 봐주셨던 당시 사장님의 중매로 어느 명망 있는 가문의 자제라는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부푼 기대를 안고 시댁에 간 순간 저는 당황하고 말았어요. 명망 있는 가문이라기에 사는 형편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와보니 가세가 기운 형편없는 집안 꼴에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다행히 남편은 참 좋은 사람이었어요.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시할머니와 시부모님의 뜻에 따라 대학까지 나온 재원이었고 인격적으로도 훌륭한 사람이었거든요. 시어머님께서는 조선시대 양반집 마님처럼 엄격한 분이셨어요. 그래서 만만치 않은 시집살이였지만 그래도 나름 행복한 날들이었습니다. 집안일은 어릴 적부터 늘상 도맡아 해왔기 때문에 익숙했고 시할머니께서 든든한 방패막이가 되어주신 덕이죠. 이따금씩 모진 시집살이에 지칠 때나 얼음장 같은 물에 빨래를 하다 눈시울이 붉어질 때면 저는 시어머니 몰래 시할머니를 찾아가 응석을 부렸어요. 그러면 시할머니는 당신 몫으로 챙겨둔 사탕을 제 입에 넣어주시곤 하셨죠. 마치 손녀딸 대하듯 말이에요. 얼마 뒤 저는 쌍둥이 아들을 낳았어요. 하나도 아니고 한 번에 둘이나 아들을 얻게 되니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죠. 아이들이 백 일도 되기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났거든요. 사고였어요. 건축 현장에 안전검사를 나갔던 남편이 크레인에 깔려 사고를 당했고 제가 병원으로 달려갔을 땐 이미 싸늘한 주검이 되어 있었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무슨 정신으로 장례를 치렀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였죠. 하지만 슬픔에 빠져 있을 수는 없었어요. 저에게는 층층 시야에 백 일도 안 된 두 아이가 있었으니까요. 살아야 했어요. 그래서 슬퍼할 새가 없었죠. 남들은 이런 저를 독한 년이라고 했지만 내 새끼를 지키기 위해서는 이보다 더한 일도 할 수 있었어요. 엄마니까요. 두 아이는 지 아빠를 닮아서 영특했어요. 학원 하나 변변히 보내주지 못했지만 성적은 늘 상위권이었어요. 서울대 합격은 따놓은 당상이라는 말을 늘 듣고 살 정도였죠.
아이들이 고등학교에 가자 시어머니도 저를 존중해 주시기 시작했어요. 집안 살림에서 한 걸음 물러나셨고 전처럼 잔소리를 하지도 않으셨어요. 그리고 이건 나중에 듣게 된 건데요. 시어머니의 변한 모습은 시할머니의 충고 때문이라고 했어요. 며느라, 우리 증손주들도 다 컸는데 이제 그만 살림은 손주 며느리에게 맡기면 어떻겠니? 네가 걱정이 돼서 그래. 네가 넉넉치 않은 집에 시집와 그동안 고생이 좀 많았니? 이제는 내 옆에서 어른 대접 받아가며 편히 지내자꾸나. 시할머니는 그렇게 현명한 분이셨어요. 시어머니의 기분과 체면을 살려주시는 동시에 저를 위하는 방법을 알고 계셨죠. 하지만 얼마 뒤 그런 시할머니께서 몹쓸 병에 걸리시고 말았어요. 치매였죠. 아마도 당신 며느리와 두 증손주를 한꺼번에 떠나보낸 충격 탓일 거예요. 사실 저도 그때 모든 걸 내려놓으려고 했거든요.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아서요. 어머님과 함께 두 아들이 남편 산소에 다녀온다고 나갔다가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거든요. 하루아침에 시어머니와 두 아들을 잃은 저는 식음을 전폐하고 누워버렸어요. 그때는 솔직히 나 사는 게 힘들어서 시할머니의 아픔은 생각 못했어요. 그런데 저만큼이나 시할머니의 충격도 컸던 모양이에요. 며느리와 증손주 둘을 잃었으니까요. 이유야 어찌되었건 간에 하늘 아래 식구라고는 시할머니와 저, 이렇게 단 둘이만 남게 되었어요. 저는 사십구 세 때 사랑하는 가족들을 멀리 떠나보내며 약속했어요. 시할머니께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평생 곁에서 보살피며 살겠다고요. 치매에 걸린 시할머니는 그 옛날 당신이 제 시어머니에게 시집살이를 시키던 시절로 돌아가 계셨어요. 이년아, 빨래는 방망이로 두드려야 고르게 펴진다고 몇 번을 말했냐. 할머니, 다리미로 다리면 돼요. 이게 어디다 대고 따박따박 말대꾸야. 이런 소박 맞을년. 시할머니 덕분에 시집살이에서 해방되었던 저는 그렇게 시할머니로 인해 또 다시 시집살이를 하게 되었어요. 시할머니께서는 툭하면 소박 맞을 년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어요. 갈수록 목청이 높아지는 시할머니의 소박 맞을 년 소리는 수시로 담장을 넘어갔고 그 소리를 들은 이웃들은 하나같이 시할머니의 험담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저 노인네 젊을 적에도 그렇게 독하게 며느리를 잡더만 노망이 들어서도 여직 저러네. 노망이 들 거면 곱게 들 것이지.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소박 같은 말을 입에 올려.
그때마다 저는 시할머니 편을 들었어요. 소방 맞을 년이라는 말이 진심이 아님을 잘 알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시할머니의 치매가 심해지면서 시집살이도 갈수록 심해졌어요. 저희 살림 솜씨가 어디가 그렇게 못마땅하셨는지 사사건건 트집을 잡으셨고 궁색할 정도로 절약을 강요하셨어요. 밥상에 올라올 수 있는 건 말간국의 간장, 잡곡밥과 김장 김치가 다였어요. 그나마도 잡곡밥을 그릇에 수북하게 담으면 어김없이 불호령이 떨어졌어요. 아주 집안 살림 들어먹을 년이구나. 이런 년은 소방 맞고 시집에 쫓겨나봐야 정신을 차리지. 나가라 이년, 나가! 심지어 시할머니께서는 종종 싱크대에 떠다니는 밥풀떼기까지 주워 드시고는 하셨어요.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시할머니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아니, 이해 비슷하게는 할 수 있었어요. 남편과 시어머니한테 들은 시할머니의 젊을 적 얘기를 기억하고 있었으니까요. 시할머니께선 소금 장수도 울고 갈 만큼 짠순이었다고 했어요. 앉은 자리에 풀도 안 날 위인이라는 지탄을 받으면서도 그렇게 아껴가며 살림을 해냈다고 들었어요. 시할머니께서 그렇게 된 건 시할아버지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동네 땅 절반이 문중 소유였고 머슴 깨나 부리던 집안이 시할아버지가 도박에 빠지는 바람에 몰락했거든요. 할머니께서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도 꿋꿋하게 자식들을 키워내셨고 도박 빚까지 모두 갚으셨대요. 저는 그런 시할머니가 무척이나 존경스러웠어요. 일찍이 세상을 떠난 친정어머니의 모습과 겹쳐 보이기도 했거든요. 집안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 월남전에 참전하셨다가 다시 돌아오지 못했던 친정아버지도 떠올랐고요. 다시 젊은 시절로 돌아가신 시할머니는 돈이란 돈은 죄다 어딘가에 숨겨놓곤 하셨어요. 그런 할머니를 이해한다고 했지만 이해한다고 해서 힘들지 않은 건 절대 아니었죠. 빠듯한 살림살이에 시할머니의 절약 강요까지 저를 지치게 만들었거든요. 시할머니께서 꽁꽁 숨겨둔 돈을 찾고 있노라면 내가 지금 뭐하는 짓인가 싶기도 했어요. 제가 지쳐가는 만큼 할머니의 치매도 점점 심해져 갔어요. 언젠가부터는 저를 미행까지 하더군요. 제가 다른 사람과 이야기라도 나누면 다가와 도끼눈을 하고 물으셨어요. 왜? 니들이 짜고 돈 들고 도망가려고? 어림없다 이년아. 늙음하게 독한 시집살이를 겪게 된 것도 모자라서 이웃과 수다 떠는 것도 눈치를 봐야 하니 한없이 서운했어요. 시할머니께 그런 서운한 마음을 숱하게 털어놓았지만 변하는 건 없었죠. 할머니의 치매가 심해져만 가던 어느 날이었어요. 저는 할머니가 곤히 잠드신 틈을 타 집안 청소를 후딱 끝내놓으려고 했어요.
괜히 깨시면 잔소리를 늘어놓으실까 걱정돼 조심조심 방바닥을 닦고 있었죠. 그때 마침 할머니께서 잠에서 깨셔선 방바닥을 닦는 저를 보시고는 벼락처럼 호통을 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저에게 회초리질을 하셨어요. 저를 도둑년 취급하며 모질게 매질을 하시는데 더 이상은 못 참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살갗이 터져서 피가 나는데도 매질은 멈추지 않았어요. 참다 못해 저는 할머니 손을 잡았어요. 그리고는 힘으로 제압하며 회초리로 시할머니를 한 대 쳤어요. 아프시죠? 맞는 저도 아파요. 저요. 저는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못하겠다고요. 그때 저는 현실을 깨달았어요. 치매는 감당할 수 있는 병이 아니란 걸요. 결국 전 시할머니를 요양원에 모시기로 마음먹었고 이웃에 사는 재성엄마한테 조언을 구했어요. 그 집 큰딸이 요양원에서 일했거든요. 재성엄마 도움을 받아 저는 눈물을 머금은 채 시할머니를 요양원으로 모실 준비를 시작했어요. 제가 많이 배우지 못한 탓일까요? 서류에 절차가 뭐 그리 복잡하던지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솔직히 말하자면 결심하고 준비하는 와중에도 갈등이 되었어요. 꼭 죄짓는 기분이었거든요. 고민하던 저는 시할머니를 모시고 여행을 떠났어요. 제가 어릴 적 자랐던 산골짜기로요. 그곳에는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더군요. 이미 변해버린 그곳에 앉아 저는 제 어린 시절 얘기를 들려드렸어요. 당신 팔자를 닮지 말라고 했었던 친정엄마 얘기와 제가 그 팔자를 물려받을 줄은 몰랐다는 것까지 모두요. 시할머니께서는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아이고, 내 새끼. 얼마나 고생이 많았누. 너 명심해라. 아무리 돈 욕심이 나도 화투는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그 말이 할머니께서 저에게 해주신 마지막 말이었어요. 여행에서 돌아온 저는 할머니의 품에 안겨 잠이 들었고 자장가를 불러주시던 시할머니는 그렇게 세상을 떠나셨어요. 형편 탓에 시할머니의 장례는 집에서 소박하게 치러야만 했어요. 고맙게도 동네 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시할머니께서 가시는 길이 외롭지는 않겠다 싶었어요. 그런데 할머니의 발인이 있던 날 생전 처음 보는 중년 남자 둘이 집으로 들이닥쳤지 뭐예요. 세상을 떠난 제 남편의 이복동생이라며 제가 말릴 겨를도 없이 세간살이를 챙기기 시작했어요. 어찌나 악독하던지 밥그릇 숟가락 하나까지 모조리 챙기더군요. 그들은 집을 떠나며 경황 없는 저에게 경고 같은 한마디를 남겼어요.
짐 얼른 빼쇼. 우리가 직계 혈육이니까 집도 당연히 우리 소유 아니겠어? 우린 법대로 하는 거니까 거 따지지 마슈. 그렇게 그들은 나머지 것들을 챙기러 돌아오겠다는 말과 함께 집을 떠났고 저는 날이 밝기 무섭게 동네 어르신을 찾아가 간밤의 일을 말씀드렸어요. 어르신께서는 그들을 알고 있더라고요. 그 몹쓸 인간들은 아버님이 밖에서 나온 아들들이었죠. 시할아버님처럼 화투에 빠져 지내다 시할머니 손에 쫓겨났다고 하더군요. 심지어 쫓겨나면서도 시할머니께서 평생 모아두셨던 재산까지 전부 훔쳐서 도망쳤다고 했어요. 그래서 시할머님과 시어머님께서는 없는 자식처럼 잊고 살았다고요. 제 남편조차 입 밖에 내지 않을 정도였죠. 그건 그렇고 저는 마음이 급해졌어요. 이대로라면 그나마 살고 있던 집마저 그들에게 빼앗길 판이니까요. 저는 이웃의 소개로 변호사를 찾아가 조언을 구했어요. 변호사는 다행스럽게도 유서가 없어도 제가 평생 시할머니를 모시고 산 공로가 인정되어 남기신 재산들에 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고 말해주었어요. 하지만 권리를 주장하려면 소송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소송도 무섭고 변호사 비용도 없어서 저는 그저 전전긍긍할 뿐이었죠. 속절없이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또다시 두 인간이 장정을 대동하고 찾아왔어요. 두 인간과 장정은 집안 곳곳을 뒤지며 집문서를 찾아내었죠. 그걸로도 모자랐던지 집안 이곳저곳을 헤집어가며 돈 될 거리가 더 남아있나 승냥이 떼처럼 헤매이더군요. 저는 이웃의 도움을 받아 맞서보았지만 건장한 장정과는 상대가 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한참을 장정들과 함께 집안을 휩쓸던 두 인간이 안방 장판을 드러내자 그 자리에 있던 모두는 할 말을 잃었어요. 장판 아래에 수북하게 깔려있는 현찰 다발 때문이었죠. 치매에 걸린 시할머님께서 집안으로 들어오는 돈이란 돈은 모조리 그곳에 숨겨놓았던 거예요. 이어서 집안 곳곳에서 돈다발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두 몹쓸 인간은 싱글벙글 웃어가며 그 돈다발들을 쓸어 담았죠. 저는 가만히 지켜볼 수만은 없었어요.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었어요. 시할머님께서 평생을 품었던 돈에 대한 원한을 돌아가신 뒤에야 혈육이라는 이유로 그들의 손아귀에 쥐어줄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만약 그렇게 된다면 하늘에서 시할머니가 통곡을 하실 테니까요. 그래서 저는 늙은 몸을 이끌고 두 인간 앞을 막아섰어요. 이 몹쓸 것들아, 니들이 인간이냐?
거 말이 심하시네 형수. 왜? 가만히 찌그러져 있다가 돈다발 보니 눈알이 헷가닥 뒤집혀? 이건 어디까지나 우리 집 돈이니까 피 한 방울 안 섞인 형수는 빠지라고. 그중 한 놈이 막아서는 저를 때리려 손을 번쩍 치켜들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때 동네 큰 어르신께서 시할머님의 방 장판 밑에서 무언가를 발견하셨어요. 얼핏 보기에 편지 같았어요. 한문과 한글이 섞인 글들이 적혀 있었어요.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 중 한문을 제대로 읽을 수 있는 사람은 어르신뿐이어서 편지는 어르신에게 건네졌어요. 두 인간은 못마땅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하는 수 없다는 눈치였죠. 편지를 읽어보시던 어르신은 제 어깨를 토닥여주며 말씀하셨어요. 숨겨둔 진짜 자식은 여기 있었구만. 그동안 자네가 고생 참 많았네. 암만 자네 고생이야 동네 사람들이 알고도 남지. 사색이 된 두 인간이 편지를 내놓으라며 다가서자 이웃들이 막아섰어요. 그리고 어르신께서는 편지를 모두가 들으라는 듯 크게 읽어주셨어요. 말씀하시는 분은 동네 어르신이었지만 저에게는 살아생전 시할머님의 목소리로 들리더라고요. 사랑하는 손주 며느리 보거라. 행여 나 가고 내 핏줄이란 놈들이 집으로 찾아오거들랑 절대로 십 원짜리 한 장 내어주지 말거라. 내 가슴에 못 박아가며 내친 것들이야. 지 형제랑 애미가 세상을 뜨던 날에도 장례비 아까워 모른 척했던 놈들이다. 난 그런 손주 둔 적 없으니 상대할 필요도 없느니라. 모든 재산은 내 손주 며느리한테 남긴다. 그러니 동전 하나 빼놓지 말고 모두 네가 알뜰하게 챙겨가져라. 아끼지 말고 쓰면서 여생을 보내야 한다. 맛난 것도 많이 먹고 좋은 곳도 다니면서 내가 못해준 만큼 재미지게 살아야 한다. 한많은 세상 그래도 손주 며느리가 있어 기쁘게 지내다 떠난다. 잊지 말거라. 이 세상에 내 혈육은 너 하나뿐이다. 잠든 너를 깨울 염치가 없어 이리 몇 자 남기니 너무 원망은 말거라. 제가 시할머니 품에 안겨 잠든 그날 저 몰래 써두셨던 유서였어요. 시할머님의 마지막 당부에 저는 흐느껴 울고 말았고 그건 그곳에 있던 이웃들도 마찬가지였죠. 다만 재산을 훔쳐가려고 왔던 두 인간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눈치를 살피며 빠져나가려고 하더군요. 하지만 이미 대문은 이웃이 막고 있었고 죽일 듯 그들을 몰아세웠어요. 이것들아, 잘 들었냐? 네 할머니도 너거들은 자식 아니란다. 사람 새끼들도 아니고 자격도 없댄다. 그 말에 우악스럽게 대들던 두 인간은 기세등등한 이웃들에 떠밀려 몸만 겨우 빠져나갈 수 있었어요.
저는 그들을 향해 구정물을 한 바가지 퍼부었어요. 이후로 두 인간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시할머님께서 남겨주신 돈으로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었고 변호사는 두 몹쓸 인간에게 고소장을 보내주었어요. 일전에 빼앗아간 세간살이들에 대하여 금전으로 보상을 할 것, 그 과정에서 부서지고 망가진 물품에 대해서도 금전 보상을 할 것, 그리고 제가 평생 시할머님을 모시고 살았던 데 대하여 금전 배상을 할 것. 그랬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답이 왔어요. 뺏어갔던 세간살이 중 팔지 않았거나 멀쩡한 것들은 고스란히 돌려주었고 그렇지 못한 물건들에 대해서는 돈으로 갚아내었죠. 나머지 물품에 대해서도 피해 보상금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평생 시할머니를 모시며 살았던 것에 대한 부양비에 관련 소송은 현재 진행 중이에요. 변호사 말에 따르면 증거랑 증인들이 많아서 걱정 안 해도 될 거라고 했어요. 소란이 잠잠해지고서야 비로소 저는 시할머니 산소를 찾아 소주 한 잔을 올리며 사과드렸어요. 시할머님이 돌아가시기 전 요양원에 보내려고 했던 게 내내 걸렸거든요. 그런 마음을 가져놓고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시할머니의 유산을 받을 순 없으니까요. 그리고 며칠 뒤 시할머님께서 저에게 남겨주신 돈 중에서 당장 필요한 만큼을 제외하고 절반 이상을 보육재단에 환원했어요. 저희 시할머니 이름으로요. 가장 가치 있는 쓰임이라 생각했거든요. 저처럼 힘겨운 생활 탓에 고통받는 아이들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어요. 친정 어머니께서는 제가 당신 팔자를 물려받아 고통받을까봐 걱정하셨지만 다행히도 저는 시할머니 덕분에 그 모진 팔자를 끊어낼 수 있었잖아요. 그리고 저를 도와준 이웃들을 위해 마을의 많은 부분을 기부했습니다. 저 역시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어요. 앞으로도 평생 시할머님을 그리워하며 살아갈 겁니다. 그래도 외로운 여정은 아닐 거예요. 그리움이 누군가에겐 살아가는 희망이 되기도 하니까요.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